이런 건 어떨까? 아까 그 죄목에다가 공금 횡령을 추가시키는 거야.
공금횡령 말입니까?
지난해 해외 출장 때 비서실장으로서 날 수용하면서 쓴 경비가 총 십육만 달러야. 그 돈 일부를 빼돌렸다고 하는 거지.
아, 정산했을 거 아닙니까?
출장 때 나란일 보느라고 노고가 많으신 양반들에게 기운 내시라고 선물 좀 구입했었거든. 근데 그거는 그놈하고 나하고 둘밖에 모르는데 내가 오리발을 내밀면 돈을 관리한 그놈이 덮었을 거 아니야. 기업을 하려면은 이것도 다 공부예요. 서이사하고 머리를 맞대고 잘 연구해봐.